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용주입니다. 오늘은 더샵 아르테 사월 실거래 내역 및 타입별 최저가 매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사월 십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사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삼 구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는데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십칠 층이 삼억 천삼백사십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삼월 달에 사 층이 이억 구천팔백팔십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사월 이일자로 직거래 형태가 십삼 층이 삼억 팔백칠십에 신고됐습니다. 분양 가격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삼 구 타입이 십일 층에서 십오 층 분양 가격이 이억 구천육백십만 원, 확장비 팔백사십만 원, 총 합계 금액이 삼억 사백오십만 원인데 십삼 층 삼억 팔백칠십만 원하고 비교해보면 프리미엄이 최대 사백이십만 원이 신고가 됐습니다. 십삼 층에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면 이 프리미엄 금액은 더 낮아질 수 있겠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를 했을 때 백일 동의 사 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이백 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일 동의 중층 남서향도 프리미엄 이백 선에 급매라고 표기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이십삼 년도 이월 삼일자로 입주자 모집 공고했으며 위치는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이 되겠습니다. 총 열 개 동 천백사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반 분양이 칠백칠십 세대가 진행이 됐습니다. 최저 십이 층부터 최고 이십구 층까지 되어 있으며 이십사 년도 유월 달에 입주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일 대가 되겠습니다. 오구 A타입 실거래 신고 내역 보겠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입주권이 삼억 칠천사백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삼월 달에 이십육 층이 사억 칠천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사월 달에 두 건, 아니, 사월 달에 네 건이 거래가 됐는데 최고는 사억 육천육백육십, 두, 낮은 금액은 사억 오천구백육십에 신고가 됐습니다. 분양 가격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구 A타입 같은 경우 십일 층에서 십오 층이 사억 삼천사백십만 원, 확장비 이천이백오십만 원, 총 합계 금액이 사억 오천육백육십만 원인데 십일 층 사억 육천육백육십만 원으로 비교해보면 프리미엄이 최대 천만 원이 신고가 됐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했을 때 백이 동의 오구 A타입 저층 남서향이 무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삼 동의 오 층 남서향도 프리미엄 이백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구 C타입 살펴보겠습니다. 오구 C타입 실거래 신고 내역을 살펴보면 이십사 년도 이월 달에 이 층이 사억 구백육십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에 십팔 층이 사억 오천구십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사월 달 현재까지 세 건 거래가 되고 있는데 최고는 이십이 층이 사억 오천삼십만 원에 신고됐고 최저는 사억 사천팔백구십에 신고가 됐습니다. 매도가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구 C타입 같은 경우 이십일 층에서 이십오 층 분양가격이 사억 천칠백삼십만 원, 확장비 이천이백오십만 원, 총 합계 금액이 사억 삼천구백팔십만 원인데 이십이 층하고 비교해보면 프리미엄이 최대 천오십만 원이 신고가 됐습니다. 이십이 층에 유상 옵션이 포함된 가격이라고 하면 이 프리미엄 금액은 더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실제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백이 동의 오구 C타입 고층 남서향이 마피 삼백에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마피 매물은 전 타입에서 이렇게 보면 처음 이렇게 마피 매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백오 동의 오구 C타입 저층 남서향이 프리미엄 백만 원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칠사 타입 보겠습니다. 칠사 타입도 사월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월 달에 삼 층이 오억 이천구백팔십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에 십이 층이 오억 오천백십구만 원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사월 일일자로 십삼 층이 오억 삼천팔백십만 원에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분양 금액하고 비교해보면 십일 층에서 십오 층에 오억 구백칠십, 확장비 이천오백사십, 총 합계 금액이 오억 삼천오백십만 원인데 십삼 층하고 비교하면 프리미엄이 최대 삼백만 원이 신고가 됐습니다. 실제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를 해보면 백이 동의 저층 남서향의 프리미엄 오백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삼 동의 저층 남서향도 프리미엄 팔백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더샵 아르테 타입별 최저가 매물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네이버에서 사월 십일자로 프리미엄 기준으로 자료 작성했습니다. 먼저 오구 B타입 낮은 순으로 정리를 했을 때 백사 동에 오구 B타입 십오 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오백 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사월 구일자로 확인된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사 동의 오구 B타입 중층 남동향도 프리미엄 오백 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타입 같은 경우도 낮은 순으로 정리를 해보면 백삼 동의 팔십사 에이타입 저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천이백 선에서 프리미엄 삼천 선에서 매도가 사월 구일자로 확인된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샵 아르테 백삼 동 백팔십사 에이타입 칠 층 남동향 같은 경우 프리미엄 천오백 선에서 프리미엄 이천 선에서 매도가 사월 구일자로 확인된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사 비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비타입도 낮은 순으로 정리를 했을 때 백칠 동의 팔십사 비타입 팔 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천삼백에서 천오백 선에서 사월 육일자로 확인된 매물이 나오고 있으며 백칠 동에 여기도 똑같이 팔 층 남동향인데 프리미엄 천삼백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매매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타입별로 지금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이십사 년도 일, 사분기에 최고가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최고가 내역이고 밤색 칠해진 부분들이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이십사 년도 일, 사분기에 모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 내역을 보면 이십삼 년도 사, 이십삼 년도에는 네 건 거래됐고 이십사 년도 일, 사분기에 팔십칠 건, 사월 달에 아홉 건 거래됐는데 월별로 한번 살펴보면 이월 달에 오십사 건으로 거래 건수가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 삼십이 건이 거래됐고 사월 달 현재까지 아홉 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